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많이 아프셨나 봐요.
갑자기 춥지도 않은데 몸살이 들어와가지고.
아, 감기, 몸살.
예,
여기 도량내에 미니 골프 연습장 뭐 이렇게 또 정비 또 준비하시느냐고 무리를 많이 하셨나 봐요.
예, 예, 예. 이렇게 몸이 좀 이렇게 둔하다 보니까 조금 일을 조금만 좀 해도 이렇게 무리가 오는 것 같아요.
네. 무리가 오죠.
예,
평상시에 뭐 성명 이름에 대해서는 뭐 달인이고 잘 지는 것 같으신데 몸 관리는 철저히 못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예. 놀면 안 아플 건데 뭐 안 놀아서 아픈가 봐요.
안 놀아서 항상 뭐 그 바쁘시니까 항상 바쁘시니까. 그래서 제가 어제 그저께 이제 올라와 가지고 노크를 해도 뭐 소식이 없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병원을 가셨나 어디 뭐 기도처에 잠시 뭐 기도하러 가셨나 아니면 어디 요양을 가셨나 별 생각이 다 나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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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구나.
예, 그래 또 쉬는데 뭐 전화를 자꾸만 하면 또 불편해 하실 것 같아서.
예, 그렇게 아마 골아 떨어진 것 같은데.
아, 그러셨나요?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예.
예, 뭐 아무리 뭐 예, 억만장금을 이루고 있어도 건강이 안 좋아서 누워 있으면 다 소용없는 거니까요.
맞아요. 그거 없으면은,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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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건강이 정말 중요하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뭐 건강이 중요한데 뭐 아까 저 스님 어느 분하고 통화하는 거 보니까 그 이름이 이래서 건강이 안 좋을 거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름으로 하고 해서 그 건강이 안 좋을 수도 있고 또 길흉사도 좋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으네요.
예. 예, 이름을 보게 되면은 그 사람의 건강뿐만 아니라 이렇게 대장, 뭐 소장이라든가 오장 육부 있잖아요.
음, 네, 네.
이름 속에도 그 부분을 취약하고 강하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음. 아, 이름으로 어떻게 그런 것까지 알 수 있어요, 그래?
그 신기하죠?
신기하죠?
예. 근데 이제 실제로 그분들이 이렇게 읽어보면은, 와서 넣고 읽어보면은 거의 100% 맞다고 얘기해요.
예, 네. 음, 음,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는 환경의 동물이에요.
예, 예, 예.
내가 여기서 한국에 태어났을 때는 이런 환경이고, 내가 또 미국에 태어났을 때 또 저런 환경이고, 내가 중국이나 또 북한에 태어났을 때는 또 다른 환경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 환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건데, 그 환경, 즉 공간의 학문이 바로 이름이.
네, 예. 아, 이름이다.
예, 이름은 시간의 학문은 사주팔자 해가지고 어느 몇 시에 태어났으니까 그런 운기를 가지고 태어났겠네 이런 거지만, 이 공간 학문은 어느 위치에서 대통령도 공간 속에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네,
나라의 공간 속에, 이름도 그 공간 속에 있고 육신도 그 공간 속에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물방울 하나만 보면은, 물방울 하나만 알면은 우주를 알 수 있는, 예, 그런 원리와 일맥상통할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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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 예,
예. 그러니까 우주 법계의 어떠한 그러한 무궁한 어떠한 그러한 순리이치 속에서 이름 속명학도 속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벗어날 수 있는 어떠한 것은 없다.
예, 예, 예,
벗어나기 위해서는, 예? 정말 좋은 이름을 받아서, 예?
예,
나름대로 어떠한 그 법계와 순응하는 어떠한 그러한 환경으로 던져놔야 된다.
예, 예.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래서 이름은 위치를 뜻하기 때문에 이 오장육부의 위치도 상징하지만은 사회적 위치, 아니면 그 어느 벼슬이면은 벼슬, 직위, 그런 위치를 상징하고, 대통령이라는 것도 이름이고 시장이라는 것도 이름이고, 예.
네, 네. 음, 네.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개인 이름도 김말동도 이름이고, 예, 그 위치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 말 이름이고, 네,
이게 우리 사회 같으면 대한민국 안에서 어떤 위치, 우주에서 우주 안에 어떤 위치.
네, 예, 음,
그렇지만 어느 것 하나라도 그 원리는 우주 원리와 그 일맥상통합니다.
그렇구나.
예,
어젠가 그젠가 저 인터넷을 열어보니까 동국제강인가?
예, 예,
거기가 뭐 요즘 건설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 나름대로 공장을 스톱시켰다는 거예요.
예.
동국제강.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재고가 많은지 재고도 어떻게 판매를 해야 되는데 아, 뭐 이제 그런 생산은커녕 재고도 지금 판매가 안 되는 이러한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그럼 그 사업명에 대해서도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 그 동국제강은 어떤 상황인지 예,
예. 동국제강은 지금 현재 방금 쳐봤잖아요.
네, 네,
아, 나도 처음 쳐보는 건데, 동국은 6 더하기 4로 해가지고 10으로 돼 있어요.
네, 네,
11이 돼 있고, 국제강 합치니까 15가 되고, 동제가 12, 동강이 11, 동국제강 합쳐서 21이 나와요.
네,
그러면은 이 중에서 이제 좋은 게 3개, 나쁜 게 2개로 들어와 있어요. 근데 이제 근본적으로 동국이란 말이 오행은 좋아서, 여기 동국 한번 쳐볼게요.
네, 네, 네,
동국. 오행은 좋아서, 이게 16 더하기 4가 얼마죠?
10, 네,
10이죠. 근데 화목으로 됐잖아, 그죠?
네.
화목은 읽어보시죠.
목화, 부귀영화, 건강장수, 권력 복록, 덕망인덕, 육친유독.
재운 왕성, 부귀영화를 누리고 재운이 왕성하다. 아주 좋은데요?
그래서 시작은 이렇게 오행이 좋아서 이렇게 성공해서 뭐 점을 또 거머쥐고 뭐 크게 거머쥐고 재강 합치면은 10인데 재강이 11이에요.
네, 네. 음,
그럼 21이 나오잖아요.
어, 네,
그래서 뭐 나름대로 우두머리 큰 총체적으로 큰 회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이 나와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 또 이 부분을 보면 되겠죠.
네. 음,
10 더하기 4가 얼마인지, 아니, 6 더하기 4가 10이잖아, 그죠?
10.
10은 뭔지 읽어보시면 알겠죠? 읽어보세요.
만사허망, 모든 기반이 허망하여 흩어진다.
예.
노력하여 열심히 벌어들이나 나가는 곳이 많아 허망하다. 어느 방향에 시작을 하여도 결과는 안 좋다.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나가는 게 많다.
예, 바로 그거예요.
부실한 어떠한 그런 놈들이 많다 이런 얘기네요.
예, 그 뒤에 비춰서 잘 안 보입니까? 모든 게 끝난다.
예, 예, 예,
중년에 요절을 할 수 있다. 애정이 뭐죠? 비참한 불행에 놓인다 이랬죠.
예, 예.
그래서 이게 이 오행이 좋고 수리가 안 좋은 경우, 이게 이제 이 동국이라는 이름이 그렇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오행이 좋고 수리가 안 좋은 경우는 일단 오행은 시작은 좋다는 뜻이에요.
예, 네,
시작은 좋은데 수리는 결과예요.
음,
결과가 안 좋다. 시작은 돈 버는데 결과는 부도난다. 이 소리겠죠.
네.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여쭤본 거는 동국제강이 그래도 국내 기업으로서 제강업계에서는 큰 기업이고 뭐 국가적인 어떠한 그런 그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도 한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예. 예.
또 그 동국제강이 앞으로 좀 희망적인 예, 사업이 번창하는 그러한 어떠한 상황으로 가야 되지 않나.
그러면 그렇게 하시려면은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예,
예, 한번 봐줄게요. 예.
네,
또 뭐 정확히 동국이 뭘로 쓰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일반적으로는 동자가 한자로 동역정자를 많이 써요.
음,
동쪽의 나라 국자, 동쪽 나라, 한국 이런 식으로 이 국자 있죠.
음, 네,
국자를 보게 되면 어떤 의미가 들었는지 보여줄게요. 이게 이 불용 한자를 하는데 이게 동자고 국자예요. 국자 한번 읽어보실래요?
네.
나라 국자예요.
장남, 장녀에게 사용하는 글자로 동생이 쓰면
아, 그건 동역동자에 대한 뜻이에요.
예, 불용 한자가 되어 형이 형 역할을 못한다.
예.
그리고 중음, 심심이 허약하니 단명하기 쉽고 시비가 많이 따라오기 구설재수가 든다.
이 동역정자 쓰면은 이 회사를 물려받는 게 형이 하다가도 형이 죽거나 뭐 잘못되고 동생이 물려받은 형태로 그래 갈 수 있다는 뜻이 있고, 그 밑에 거 읽어보세요.
예, 음,
나라 국자 중음.
예, 그러니까 심심이 허약하니 단명하기 쉽고 시비가 많이 따라오니 관제 구설수가 든다.
예.
바람,
나라 국자는 우물안 개구리 같은 형상이 되어 세계의 웅지를 펼치기에 막힘과 장애가 많다.
그래서 이 두 개 다 불용 한자로 돼 있어요.
예. 네, 두 개 다.
못 쓰는 글자로.
근데 이제 동국제강이 나라 국자를 쓰는지는 모르잖아요.
아, 대개 다 이렇게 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옛날 분들이라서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아,
그래서 이게 동국이 아니고 동자도 동력 동자는 좀 안 쓰는 게 좋겠고, 예, 형이 하다가도 동생이나 뭐 좀 다른 우부 자식이 이렇게 물려받는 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건 물려주기 좀 힘든 게 그러니까 동자는 그대로 쓰시더라도 한문은 다른 동자로 하고, 이 국자가 아까 동국 할 때 6 더하기 4가 10이라 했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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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행은 좋은데 수리가 나빠서 성공했다가 실패한다 돼 있죠.
예,
수리가 10이라서 망한다 돼 있잖아요.
아, 예, 예,
만사허망, 망해서 비었다 돼 뜻이잖아요. 망할 망자 빌렸자 어망.
음, 음, 음,
그래서 요걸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예, 6 더하기 7은 얼마입니까?
동광 20,
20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아, 6 더하기 7, 14, 예, 13.
13. 그죠? 그럼 13은 지금 한번 볼게요.
예.
상호를 여기 있는데 읽어보시죠.
지모 출중지상, 지모 출중 입진 양명, 1월 재물 부귀영화 행운 행복 가문 명예, 뭐 이렇게 아주 좋은데, 동국제강이 그래도 지금까지는 동국제강으로 전 세계, 국내는 물론 전 세계에 그렇게 이제 그 회사 이름을 그렇게 해서 브랜드화 했는데, 이름을 변경하기는, 기업 이름을 변경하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음, 음, 예, 예, 알렸잖아요. 예, 예. 아, 그러면은 그 영어로 약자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네,
동이면 D하고 국이면은 그 K, DK로 쓰든지, 예, 이제 국이는 그 K로 쓰면 크 발음이니까 이제 G가 좀 기가 더 세요, K보다.
네. 뭐 K? 네. 음,
영어도 기가 더 센 글자가 있고 약한 글자가 있고 상중하급으로 나눠요.
아, 그런가요?
영어도.
아,
영어도 ABCD 하면 다 똑같은 줄 알죠?
네, 예,
전혀 틀려요. 영어 ABCD에도 A는 중급이에요.
음,
상급 글자 한 단어 하나에 상급이 있고 알파벳이 하나에 중급이 있고 하급이 있어요.
음, 음, 음.
사람들이 모르잖아요.
아무튼 그 동국제강이 이제 우리가 뭐 회사를 경영하시는 회장님이나 뭐 그 대표님께는 죄송합니다만은 일단은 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걱정하는 마음으로 이제 그 인터넷에 언론에 그러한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궁금해서 그러면 회사 이름이 이러한데 어떤가를 사실 점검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제 여쭤봤는데, 아무튼 동국제강이 다른 어떠한 이름에 대한 방편은 필요한 것이다.
음, 음, 예, 아, 예, 예, 음,
어떠한 방편은.
반드시, 예.
예.
이 회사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성황 때 성공했다가 망한 회사가 지금 내 눈에 다 보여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이름을 좀 그 방편적으로 새로운 이름을 받는 게 좋겠다.
예. 이름은 방편이 아닙니다.
음,
모든 회사의 주력이에요.
음, 음,
그 물건의 라벨이.
아, 라벨. 그렇죠. 라벨이죠.
그래서 그 라벨을 예를 들어서 이 10을 쓰면은 고객이 이 10을 쓰게 돼요.
라벨. 음, 음,
그러면 내가 이 기운의 70%를 내가 가지고 가요.
음.
내가 망하는 거예요. 이 제품을 쓰면은.
아무튼 그 철강 업계가 나름대로 들쑥날쑥하기도 하고 철 그 공급가도 많이 오르고 내리고 뭐하고 그래가지고 건설업계라든가 그걸 쓰는 소비자 입장에서도 좀 많이 좀 어려움이 있었고 이제 그랬었던 거로 이제 몇 년 전에 기억이 나고 그러는데 아무튼 그러한 상황도 약간 그 기업 이름에 따라서 그런 역할이 주어진다 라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 스님께서는 성명학의 달인이니까 새로운 어떠한 그러한 이름을 받음으로 해서 동국제강이라는 뭐 그 회사라든가 예컨대 다른 어떠한 그 회사들도 어떤 기업 운영에 원만하게 성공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좀 안타깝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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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름은 결과라서.
이름은 결과라서.
예.
예, 아무튼 오늘 몸이 좀 많이 피곤하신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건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무튼 그 우리 그 함께 이렇게 성명학을 모든 분들에게 함께 공유를 해서 모두가 다 행복한 이런 세상 또 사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시간을 유지해 봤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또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더 활력 넘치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